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화자 프로그램이 정점에 이르렀을 때 많은 인격이 인공지능으로 전환되기 위해 여기 저장되었습니다. 그중 하나를 우리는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준비 완료.
포로였던 이 탈다림은 구속을 벗어나 우리 시스템을 오염시키고 자기 세력을 구축했습니다. 통제력을 되찾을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인기 소환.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어이, 고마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갑니다.
나쁜 녀석들은 프로토스인 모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예, 예, 대장. 안 좋은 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지점은 복원되었습니다만 아직 다른 보안 단말이 남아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경계하십시오. 탈다림이 홀로그램 전사들을 당신에게 보냈습니다. 육신은 없어도 흉포한 자들입니다.
준비 완료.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알았어. 다들 모여서 저걸 움직여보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이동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자, 간다. 라켓 레이저 천문기를 작동시켜보자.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계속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동맹이
예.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진압탑을 가동했습니다. 탑을 파괴하지 않으면 광선이 절 방해할 겁니다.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네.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동맹이
탑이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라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예. 뭘 날려버릴까?
업그레이드 부속 건물이 가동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골리앗 가도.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전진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공격받고 있습니다.
흥미롭군요.
탐사 준비 완료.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탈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출동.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명령 주십시오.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화면 명령 수신 중입니다. 보고.
뭔 일 있어요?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아, 명 수신 중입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 아, 잡혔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라이브나 좀 할까. 지원 바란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비밀리에 움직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탈다림이 곧 데이터 핵을 찾아낼 겁니다.
수신 중입니다. 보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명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탑이 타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명령을 주십시오.
좋아, 다들 올라타라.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다행히도 이 데이터 핵의 모든 인격을 보존했습니다.
뭔 일 있어요? 그렇게 하죠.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야근이다.
화면 탐사 준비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보고. 아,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무슨 일이죠? 예, 예, 대장. 예, 대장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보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아, 수신 중입니다. 보고. 수신 중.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도대체 누가 이런 일을 시킨 거야?
잡혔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수송선 이동 중.
수신 중입니다. 보고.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화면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화면 명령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준비 완료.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보고. 명령을 주십시오. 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이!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화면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지원 바란다.
예. 아, 예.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명령을 주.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화면 잡. 아, 반갑습니다, 사령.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계속 무슨 일이죠? 마음대로 하세요.
거기에 건설할 수 없습니다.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이 데이터 핵에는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만 아직 그 안의 인격을 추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이다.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입니다.
기다렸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좋습니다. 이 데이터 핵에서 정화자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라이브나 좀 할까?
수신 중입니다, 보고.
무슨 일이죠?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알았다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공격받고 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보고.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다수의 진압탑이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단해야 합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보고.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보고.
그 배달 하나 보낼게. 자, 낙하면 한다. 언젠가 다시 한번 해보자고.